조선간호대학교 재학 중인 임지현.
이은찬입니다.
여러분에게 조선간호대학교 도서관의 다양한 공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각 공간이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는 힐링존인데요. 주로 공부하다가 지치거나 힘들 때 잠깐 쉬어가곤 합니다.
공부와 휴식의 균형을 맞추고 싶다면 여기를 이용해주세요. 스마트존은 카페 형식의 개방적인 공간이에요.
저는 주로 노트북이나 패드를 사용해서 콘센트가 있는 곳에서 공부를 하곤 합니다. 여유로운 환경이라서 공부에 집중이 잘 됩니다. 여기는 미디어룸입니다. 컴퓨터가 배치되어 있어서 과제를 하거나 인강을 듣는 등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
다양한 디지털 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스터디룸 1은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과 시설을 갖춘 독서실 형태의 공간입니다.
이곳은 매우 조용하고 집중할 수 있는 환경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.
여기는 그룹 스터디실입니다.
의견을 나누고 문제를 풀어보는 곳으로 조선간호대학교 포털을 이용해서 예약을 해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렇게 조선간호대학교 도서관의 다양한 공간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보았는데요.
여러분의 학업 스타일에 맞는 공간을 찾아 더욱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럼 우리 조선간호대학교에서 봐요.
그럼 우리 조선간호대학교에서 봐요.